장염.
체하는 것도 다 구라야. 어? 장염도 구라고.
없는 병.
있지도 않은 병 가지고 아프다고 하지 마. 자, 보자. 3차식이 이거, 그 다음에 이거. <coughs> 근데 이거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서로 같다? 그리고 F1이랑 G1이 똑같다를 만족시킨다. 얘는 얼마냐? 일단 보자. 일단 요거는 똑같으니까 fx 빼기 gx는 0 되게 만드는 근이 1이야.
네.
여기까지 해야 되지?
네.
그 다음에 나머지가 서로 같다? 된 것 같은데. 봐봐. <clears throat> 이거를 써봐. 대충 써봐. 이렇게. 이걸로 나눴어. 몫이 있겠고, 그지? 나머지가 있을 거야, 그지?
네.
얘도 써봐. 이걸로 나눴대. 몫이 있겠고, 나머지가 있는데 이거랑 똑같다며.
예.
됐지?
네.
그럼 이걸 두 개를 빼봐. 똑같으면 사라지잖아.
네.
그러면은 F 빼기 G는 이게 있고 1차식 요게 있었겠네. 이해돼?
네.
그런데 하필이면 또 1 넣으면 0이 되네?
네.
여기가 1 넣으면 0 됐겠네?
네.
이거였겠네?
어, 네.
그지? <clears throat>
좀 신기하다.
최고차항 계수는 누구지? 그러면? 그럼 이제 최고차항 계수가 누구야?
3, 그냥 1 아니에요.
응?
저,
최고차항 계수 왜 1이야? 어씨, 최고차항 계수 뭐지? 찾아야 되는데.
4 아닌가, 3인가. 문제가 이상해요.
일단 F 빼기 G를 쌌다고 쳐봐. A 빼기 P의 x세제곱 플러스 B 빼기 Q의 x제곱 플러스 C 빼기 R의 <clears throat> X 플러스 6이었겠네, 그지?
성격이 이상해서.
요식이 fx 빼기 gx인데, 요거 보고 맞추면 되겠다. 여기 상수항 3인 거 보이지?
네.
상수항 플러스 6이어야 된다며.
네.
그러면 2였겠네, 그지?
됐지?
어이씨,
끝났지? 일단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답이네.
와이씨.
여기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바로 나오잖아 이게. 그치? 할 수 있지?
그렇네요.
<clears throat> 다시 풀어봐.
어이씨.
다른 거 뭐?
아, 너무 어려운데.
뭐 어쩌라고.
예.
어쩌라고.
네.
포기했더라.
그래서 어려우면 공부 안 할 거야?
안 할라 그랬어요.
7번?
아니,
야, 7번은 뭔데 이게?
조용히 해야지.
더해서 1 되는 거 찾으라며.
그냥 쭉 해봐.
찾아.
네?
찾아.
누가 나, 누가 나는데.
이건 쉽잖아. I 순환성이잖아 어차피. 생각해봐. 맨 처음에 1로 시작했지.
그래서 나머지가 1인 걸 찾아야 되네.
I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그 다음 마이너스 I 이렇게 되잖아. 그지?
네.
그리고 여기 네 개들이 세트 합이 0이지.
네.
생각해봐. <clears throat>
네.
1이 되는 걸 찾아야 그랬지?
네.
만약에 n이 1이면 맨 처음 거 하나밖에 없겠지?
네.
되는 거야. 그지?
네.
다음 5여도 되지.
1이 남은 0, 0이어야
5면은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을 거 아니야. 근데 여기까지 다 더하면 0이고 여기까지 딱 더하면 이제 1이잖아.
네. 네.
5 되지, 9 되지, 13 되지, 17 되지 이렇게 왔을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형태가 뭐야? 일단 4 뭐 빼기 3이면 되겠지. 여기다 1 대입하면 1 나오고 2 대입하면 5 나오고 되지.
네. 4K-3이 어디서 나와요?
생각한 거야 그냥.
예?
4씩 커지잖아 이렇게.
네.
나중에 알아둬. 알았지? 4씩 커지니까 4의 배수에서 알았지?
마이.
빼기 3 해놓으니까 여기 딱 요거 되지? 1 넣으면 얘 되고 2 넣으면 얘 되고 3 넣으면 얘 되고 되지?
저런 게 있군요.
수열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대충 대충 생각할 때, 아니 그냥 이들에서 제일 크면 어딜까로 생각해도 돼. 그냥 4의 배수 플러스 1이 답인 것 같으니까. 됐어? 그럼 4의 배수 플러스 1이면 96 플러스 1이 97까지 되겠지. 100까지 딱 됐을 때 25개니까 하나가 빠지니까 뭐 24개? 뭐 이렇게 나와야 될 텐데.
25개가 답이죠.
아, 1부터 포함했으니까 되나? 그럼? 아, 그러네. 1부터 포함했으니까 25개겠네. <clears throat> 됐지?
아, 너무 어려워.
어?
너무 어려워.
이건 진짜 너무 쉬운 건데 방금 건.
아, 저건 할만할 것 같아요.
뭐
12번도 모르겠어요. 아, 죽어야겠다. 살 가치가 없다. 쌤, 수학을 2등급만 맞을 수 있을까? 2등급도 못 맞을 것 같은데요, 저.
열심히 해. 자, 봐봐. 자연수엔 fx 있대. 이렇게 생겼대. 근데 이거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래.
이거로 나온 나머지는 얼마냐? 일단 써보자. 뭐 잘 모르겠다. 그냥 아무거나 써보자. <clears throat> Xn제곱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뭐로 나눴다? x-2의 제곱으로 나눴다. 그랬더니 나머지가 일단 1차식인데 이게 2n x-2래네. 그지? 요거 식을 한번 써볼게. 너는 얘 곱하기 목 플러스 얘였을 거야. 그지? <clears throat> 됐어?
예.
여기서 보니까 x-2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.
네.
네.
그러니까 아무튼 2를 대입하면 0이 됐겠구나.
0이, 네.
네.
그지? 그래서 이 생각을 하는 거야. 먼저 x-2를 포함하는 거 그럼 얘가 포함하고 있었겠지? 얘는 인수분해하면 x-2가 하나 있을 것이고 나머지 하나 모르겠으니까 x-k라고 할게.
예. 아, 이거, 이거 센에서 했던 것 같은데. 어,
됐지? 여기서 한번 날라가지?
K를 넣으면,
그럼 여기다가 2를 또 넣어보는 거야. 됐어?
예.
2를 또 넣으면 이건 여전히 0이고 요거는 2n제곱이 됐고 2를 넣으면 이게 2n제곱이고, 그지?
네. 네. 네.
그러면은 얘가 또 0이어야 되겠지.
네.
그래서 얘가 x-2의 제곱이었네. 보니까.
아, 네.
그렇지? 응. 원래 이런 거였고. <clears throat> 그럼 이걸 3으로 나눈 나머지 여기 3 대입하래. 그럼 3의 n제곱, 여기도 3 대입하면 1이잖아.
어,
그치? 이건 2번이 답이네. 별거 없지? 아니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.
근데 1번,
나머지 정리는 써보는 게 중요하다니까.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. 모르겠다. 그냥 써봐야겠다. 이랬잖아. 응?
12번, 1번이었던 것 같은데.
뭐라고? 1번이라고?
예.
내가 뭐 어디 잘못 썼냐? 다시 봐봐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됐고. 이게 아까 x-2, x-k였고, 맞지? x-2는 하나 없앴었지. 여기다가 뭘 대입해? 2를 대입을 해. 그럼 얘가 날라가지? 아, 이거 곱하기구나. 아씨, 미안하다. 1이지? 그지? 뭔 소리인지 알겠어?
예.
내가 아까 더하기로 처리했어. 더하기로 처리해서 이걸 0이라고 했는데 곱하기였어. 됐어?
네.
그래서 2를 대입하면 2n제곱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2n제곱, 그럼 여기다가 1 나와야지. 그러니까 여기가 x-1이었을 거야. 여기 있는 식은 x-x-1인 거야. 됐지? 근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라고? 이거로 나눈 나머지니까 3 대입할 거지?
네.
여기서 3 대입할 거니까 3의 n제곱, 3 대입하면 1, 3 대입하면 2. 2 곱하기 3의 n제곱 나오네. 그치?
그러니까 얘들아, 그 방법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어? 서술을 어떻게 해보느냐가 중요하다니까. 이래야지 활용력이 늘어나. 문제 어떤 문제를 봐도 풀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푸는 중이야?
네.
응.
아니, 너무 어려워.
아, 풀어봐.
아, 진짜.